안녕하세요. 문경 옥천암 도원 관룡스님입니다.
스님, 고아원에 버려지는 아이들은 전생에 어떤 업을 지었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당하는지 궁금해요.
전부는 그렇지 않지만은 그런 사례가 하나 있어요. 부모에게 버림받은 사례. 한 40대 보살님이 오신 적이 있어요. 거기는 남동생하고 본인하고 언니가 있대요. 근데 남동생이 5살, 본인이 7살, 언니가 9살이었대요. 부모가 이혼하면서 아버지가 아이들을 맡았는데 아버지가 애들을 버렸대요. 어떻게 버렸냐? 언니하고 본인은 절에 맡겨버렸대요. 절에. 그리고 남동생은 그 5살짜리를 버스에 태워가지고 멀리 가가지고 그냥 버스에 혼자 내려버렸대요. 그냥 남동생 생사는 모른대요. 지금도. 생사는 모른대. 그게 몇십 년 전에 한 3, 40년 됐대. 지금 40대니까 한 40년 가까이 됐죠. 근데 얼마 전에 아버지가 연락 왔대요. 어머니는 뭐 본 적도 없고 아버지가 연락 왔는데 기초생활수급자가 되고 싶은데 도장 좀 찍어달라고 하더래요. 그렇게 연락 왔대요. 너무 기가 막혀갖고 언니는 지금 절에 맡겨졌으니까 스님 돼 있고 본인은 절에서 나와서 직장생활 하다가 남편을 만나서 결혼해갖고 애 낳고 살아요. 그리고 남동생 생사는 모르고. 기가 막히죠. 연락도 없던 아버지가, 자기들을 버린 아버지가 40년 만에 나타나가지고 도장 찍어달라고 하는데 기가 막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조언을 들으려고 온 거예요. 너무 기가 막혀서 만나지도 않았대요. 그냥 전화 끊어버렸대요. 어떻게 전화번호를 알고 왔는가 봐요. 아는 방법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집안에 어떤 업이 얽혀 있는지를 봤어요. 자, 삼남매는 바로 그 아버지하고 관련된 전생이 조선시대였어요. 조선시대 양반이었어요. 세 사람. 아버지도 양반이었어요. 근데 이 세 사람이 작당을 해가지고 한 사람을 역적으로 몰았어요. 역적으로 몰아서 귀양 보냈어. 그 역적으로 몰린 사람이 바로 아버지예요.
그래서 귀양 가가지고 억울하게 가족과 떨어져가지고 그렇게 한을 품은 거예요. 이 세 명은 작당해가지고 한 사람을 역정 모의해가지고 이렇게 한 사람을 망가뜨렸잖아요. 그래서 이 생에 자식과 아버지로 온 거예요. 기가 막히죠. 저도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 사연이. 그래서 이 사연을 그대로 그 보살님한테 얘기했어요. 이 사연을 듣자마자 보살님이 그럼 아버지를 용서해야 되겠네 하더라고요. 아니, 용서가 아니고 용서를 빌어야 되겠네. 아니, 반대로 용서를 빌어야 되지 무슨 용서를 해야 되겠다고요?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 맞아요. 용서를 빌어야 되겠네요. 그러면서 아버지한테 연락해가지고 도장도 찍어주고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간 적이 있어요. 기가 막히죠, 전생이.
그 중에 아들이 제일 못되게 했나 보다.
그러게. 제일 못되게 해가지고 아예 생사도 모르는 언니하고 이 본인은 그래도 절에서 잘 컸대요. 엄마처럼 스님이 대해줘가지고 잘 컸대요. 또 한 사연이 그런 버림받은 그게 아니고 이 기가 막힌 그 인과의 원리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집안은 옛날에 투견 있죠. 투견. 개싸움하죠. 죽을 때까지 피 터지게 싸우게 만드는 거 있죠. 상대방을 물어 죽일 때까지 싸우게 하는 그 투견이라는 게 있죠. 돈 놔가지고 이렇게 꼭 경마처럼 있죠. 그 집안에 그런 업이 있대요. 투견을 했대요. 그 집안에. 근데 이 투견은 굉장히 잔인한 거예요. 사람들이 즐거움을 위해서 어떻게 투견을 해요? 개싸움을 시켜요? 그 업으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은 당구에 미쳐있고, 당구에 미쳐가고, 이것도 노름이잖아요. 투견도 노름이죠. 당구에 미쳐갖고 재산 말아먹고, 지금도 당구에 미쳐있고, 그 다음 친척들은 몇십 년째 선산 땅을 가지고 소송 걸어갖고 서로 싸우고 있대요. 결론도 안 나고. 기가 막히죠. 이렇게 업의 원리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내가 한 행동의 결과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나한테 온다는 거. 사람들은 지금 눈앞에 이익을 위해서 무슨 짓이든지 하잖아요.
돈벌이를 위해서 사슴을 키워갖고 사슴 피를 빨아먹게 하고, 돈벌이를 위해서. 그 다음에 짐승을 이렇게 서로 싸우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피투성이 돼갖고 죽게 만들고, 이 업들이 우리한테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스님한테 들은 얘기예요. 사슴 농장을 하는 집이 있대요. 사슴 농장 해갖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는가 봐요, 이 집이. 옛날에. 그 집에 외아들이 하나 있대요. 근데 이 외아들이 사업만 하면 말아먹는 거예요. 근데 이 부모는 말아먹는 아들한테 계속 대주는 거예요. 이 아들이 눈물을 그렁그렁그렁한 사슴눈을 가지고 온대요. 한 번만 보태주세요. 사슴눈을 가지고. 그러면 또 보태주고. 결국에는 사슴농장 하기 전에 재산까지 다 말아먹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방법으로든 빚 받으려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 말씀은 첫째, 직업을 살생하는 직업 갖지 말고, 두 번째는 살생을 돕는 직업 갖지 말라 했어요. 동물 키워서 팔아가지고 하는 것도 돕는 직업이잖아요. 우리 남동생이 요새 노루표 남동생이 정신을 차려갖고 아주 착하게 잘 살아가요. 아주 모범생이 됐다는데 어느 날 소를 키운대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야단을 쳤는지 <laughs> 겨우 뺏겨줬더니만 어떻게 어떻게 업을 뺏겨줬더니만 이제 정신 차리게 했더니만 또 업을 지으려고 하냐고 해서 내가 야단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만 <laughs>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직업을 갖더라도 업이 안 되는 직업, 살생을 하는 직업, 살생을 돕는 직업은 누구를 위해서 갖지 말라는 거예요. 짐승을 위해서 갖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갖지 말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내 자손을 위해서 갖지 말라는 거잖아요. 업의 원리를 확실히 알고 우리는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집시다.
감사합니다.